가끔 내면의 공허함을 느낄 때 진정한 행복을 노력해도 무언가 닿을 수 없는 것 같음을 느끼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감정을 공유합니다. 좋은 소식은 이 세상을 여행한 탁월한 개인들이 완전한 삶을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지 깊이 탐구했다는 것입니다. 그중 한 명의 현자가 부처였으며 그는 존재가 고통과 불만의 사이클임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몇 가지 원칙을 따르면 더욱 만족스러운 삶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부처의 가르침은 왕실 8경로 또는 8 특징의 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나는 이 소중한 지침을 따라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지침은 불교 신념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유익합니다. 저와 함께 이 변화의 통찰력을 탐험해보세요. 그러나 먼저 우리 채널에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길은 옳은 이해로 불립니다. 이것은 여정에서의 시작점을 나타냅니다. 부처에게 고통은 다스릴 수 없는 것에 대한 욕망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꿈꾸던 여행을 위해 돈을 모으던 중 최신 유행 의류나 최신 휴대전화를 보고 구매하고 싶다는 욕망을 느낍니다. 비록 이것이 순간적인 즐거움을 가져다 주지만 곧 사라져버리고 심지어는 실제로 악화되어 꿈꾸던 여행이 더욱 멀어질 수 있습니다. 옳은 시각은 종종 우리가 진정으로 만족스러워하지 않을 것을 욕망하는 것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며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를 해칠 수도 있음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우리의 선택 뒤에 있는 동기를 세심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옳은 의도 또는 옳은 생각이 있습니다. 부처는 생각이 행동의 한 형태이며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내는 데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두면 그것이 우리의 정신 상태에 영향을 미치며 언어적인 폭력이나 때로는 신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는 해로운 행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생각을 주의 깊게 지켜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발견하면 그것을 관찰하고 그 부정적인 본질을 인식하고 그것을 떠나게 두세요. 당신의 복지에 기여하지 않는 것은 부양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 옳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길에서의 세 번째 지점을 나타냅니다. 부처는 우리의 의사소통이 우리와 다른 사람에게 이득을 가져다 주는 말로 가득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거짓말, 허위 소문 또는 말로 상처를 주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무의미한 대화를 피하고 말을 친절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행동하면 우리가 원하는 행복과 안녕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실수를 저지르면 사과하는 용기와 다음에는 친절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한 덕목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옳은 행동입니다.
이 가르침 집합에서 마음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행동도 우리의 길을 형성합니다. 우리의 행동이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와 미래에 우리가 누가 될지를 결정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동하기 전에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행동은 내 성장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의 성장에 도움이 될까요? 옳은 행동의 힘은 완전한 삶을 추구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다섯 번째로 옳은 생활수단이 있습니다. 이것은 왕실 8경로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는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복지를 고려하여 적당한 삶의 방식을 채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윤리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으면서 정직하게 생활하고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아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보다 평온한 정신을 기르며 행복을 찾는 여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측면은 올바른 노력입니다. 부처는 해로운 생각, 행동, 말과 삶의 방식을 포기하기 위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해로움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변화에 적극적으로 힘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담배 피우는 것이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중독을 버리기 위해 실제적인 단계를 취해야 하며 이러한 논리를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도 적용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측면은 올바른 노력입니다. 부처는 해로운 생각, 행동, 말과 삶의 방식을 포기하기 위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해로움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변화에 적극적으로 힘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담배 피우는 것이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중독을 버리기 위해 실제적인 단계를 취해야 하며 이러한 논리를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도 적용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측면은 올바른 노력입니다. 부처는 해로운 생각, 행동, 말과 삶의 방식을 포기하기 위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해로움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변화에 적극적으로 힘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담배 피우는 것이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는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중독을 버리기 위해 실제적인 단계를 취해야 하며 이러한 논리를 우리 삶의 다른 영역에도 적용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올바른 주의나 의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노와 같은 감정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그것이 부정적인 생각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할 수 있어서 우리의 정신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와 외부의 의식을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진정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도전적일 수 있지만 자신을 알고 계속해서 내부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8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올바른 집중이 있습니다. 이것은 부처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그에게는 정신적 안정과 집중만이 우리가 인생에서 더 큰 충실함을 얻을 수 있는 길이라고 합니다. 자극과 소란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는 주의를 잃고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끌리는 것이 쉽습니다. 집중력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유지시켜주며 불교의 왕실 8경로의 모든 측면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합니다. 이러한 집중력과 마음의 주의력은 명상을 통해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형이 있으며 말씀 명상, 침묵 명상, 정적 명상 및 동적 명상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접근법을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지 발견하세요. 매일 실천하는 것은 목표를 향한 여정에서 필수적입니다. 부처의 가르침과 행복에 대한 마지막 고찰에서 왕실 8경로의 8가지 측면은 깊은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이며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매일 적용하는 것이 도전적으로 느껴질지라도 각각의 가르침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려고 노력하세요. 분명히 나타나는 긍정적인 결과를 관찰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끈질기게 계속하는 것이며 진정으로 행복한 느낌이 들 때는 당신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취한 행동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함께 부처의 왕실 8경로에 관한 강력한 가르침을 탐험했습니다. 자기 발견과 지속적인 행복의 여정에 참여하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하시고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벨을 켜두세요. 함께 여행해봅시다.